야야, 데이지, 정신 차려. 아직 방송이 나가고 있다고.
새벽 세 시에 자는 사람을 끌고 나와서 방송하면서 정신을 차리라니.
오늘은 디스시티 세기의 명작 궁극적인 아름다움 첫 공개 시간이라고. 데드러버 라디오국에서 어떻게 이런 찬스를 놓칠 수 있겠어?
이런 작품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, 게다가 그 제목이 좀...
하, 데이지, 네가 이런 걸 들어봤을 리가 없지. 특별히 이 작품을 보러 온 신성의 유명한 예술가들도 있다니까. 잘 봐. 자, 그럼 박수로 맞이해볼까요? 이번 편의 특별 게스트 엠퍼씨입니다.
두 엠씨님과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.
엔퍼? 요즘 신성에서 가장 핫한 호러 예술 장르의 예술가?
엠퍼씨, 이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명화를 한번 감정해봐 주실 수 있나요?
선이 단조롭고 그림의 주체도 없어요. 음, 약간 구성주의적인 느낌이 있네요.
어, 맞아요! 극성주의!
작품명은 궁극적인 아름다움인데 그림의 부분 부분마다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추한 모습이 그대로 보여요. 참 아이러니하죠?
아, 무슨 말인지 잘...
예술의 길은 멀고도 험하단다, 데이지.
음...
디스시티 예술 역사상 이처럼 색다른 작품의 등장은 처음이에요.
보아하니 제가... 아, 아니, 화가가 엄청 유명해질 것 같지 않나요?
<laughs> 그건 이 화가가 앞으로 더 큰 도전과 돌파를 할 수 있는지에 달렸겠죠?
오, 그런가요? 아직 많은 작품들이 더 있는데 이것도 봐주세요! 아, 내 그림!
아, 내가 그럴 줄 알았지. 그래서 엠퍼 씨, 당신은 왜 이 새벽에 로프의 미친 짓에 함께 해주신 건가요?
오해예요. 데드러버 라디오에서 기획한 이벤트에 초대되어 너무 영광인걸요. 저는 항상 예술 청취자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싶었어요. 당신들의 플랫폼은 제게 더없이 좋은 선택지였고요.
로프, 그 멍청한 머리에서 무슨 예술가의 눈길을 끌만한 계획이 나올 거라는 건 애초에 기대도 안 했어.
저도 청취자분들의 피드백을 기대하고 있답니다. 어쩌면 이번 기회에 대중이 진실과 거짓에 대해 수용할 수 있는 한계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
듣자니 그냥 로프가 잘하는 사기잖아.
사기 아니거든! 우리는 행위 예술이라고!
그건 또 뭔데?
행위예술은 하나의 예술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. 예술가는 자신의 행동을 매개로 그 사상을 외부에 전달하죠. 모든 개인 행동은 다 행위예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거리에서 낙서하는 것, 건물 사이를 자유자재로 파쿠르하는 것, 포장마차에서 어묵을 먹는 것. 당연히 프로그램에서 아마추어 화가의 작품을 감정하는 것도 포함이고요.
그럼 신디케이트의 모든 사람이 다 예술가인걸요?
<laughs> 어떤 의미에서 보면 두 분은 확실히 신디케이트의 보기 드문 예술가죠.
오, 정말요? 데이지 들었지? 엠퍼 씨가 나보고 슈퍼 예술가래!
만약 하늘을 나는 것도 예술이라면 너 예술가가 맞긴 하지.
<laughs> 그럼 내일 자고 일어나면 내가 역사상 전무후무한 슈퍼 예술가가 되어 있는 거지? 아, 나의 그림은 얼마에 팔리려나? 어, 기대돼. 아, 긴장돼.
도와줄게.
정말? 어떻게 도와줄 건데?
꿈 깨게 도와줄게.